인류가 이 지구에서 짧은 시간 동안 보낸 동안 전쟁은 혼돈스러운 피해 흐름에서 엄격한 과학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이는 의도적 화학 반응, 기계 제어, 파괴를 바탕으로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과학에 대한 우리의 통제력에 너무 편안해져서 우리가 휘두르는 무기가 언제든지 재앙의 몇 초 전이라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오늘의 에피소드에서는 우리가 자신의 무기를 통제해서 벗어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비극적인 사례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것은 베트남 전쟁의 전투 작전 템포 동안 발생한 치명적인 1967년 United States Ship 포레스탈 화재의 이야기입니다. 수십 년 동안 더 크고 강력한 전함을 건설한 후 이제 항공모함이 함대의 핵심으로 그들을 대체했다는 것이 모든 관계자들에게 명확해졌습니다. 항공모함은 거의 모든 해군 작업을 수행하고 본국 해안을 훨씬 넘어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과 다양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불행히도 항공모함은 그 데크 위에 항공기만큼만 좋고 전쟁 후 시기에 미국 해군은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워싱턴으로부터의 자금 지원을 받고 계속해서 중요성을 유지하기 위해 미국 해군은 더 새롭고 큰 제트기를 운용하고 결국에는 가장 큰 경쟁자인 미국 공군처럼 핵 공격 역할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전쟁은 미국 해군에 거대한 항공모함 함대를 선물로 주었지만 그중 대부분은 한 세대 제트기를 겨우 다룰 수 있을 뿐이었고 당시 개발 중이던 더 큰 제트기를 다룰 수 있는 것은 소수였습니다. 따라서 1951년 해군은 새로운 항공모함 슈퍼캐리어를 위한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완전히 적재되었을 때 8만 1000톤 이상을 이동시키는 이 새로운 항공모함은 일본 제국 해군의 시나노를 대체할 것입니다. 현재까지 건설된 최대 항공모함으로 앞으로 수십 년간 등장할 신형 항공기를 모두 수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배가 제공하는 항공모함 작전의 혁신을 대표하기 위해 이 배는 미국의 첫 번째 국방장관인 제임스 포레스탈을 기리기 위해 그의 이름을 딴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 배는 First in Defense의 약자인 FID라는 별명을 받게 되었고 이는 배의 공식 모토가 되었습니다. FID는 Fidelity, 충성, Integrity, 정직, Dignity, 존엄을 의미합니다. 1955년 10월 1일에 함대에 편입된 포레스탈은 그 시점까지 거의 50년 동안의 항공모함 작전에서 얻은 모든 교훈을 통합하였습니다. 포레스탈은 처음부터 각진 비행 갑판을 갖춘 첫 번째 미국 해군 함선이었으며 이는 항공모함 착륙을 훨씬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전의 직선 갑판 함선에서는 주차된 항공기에 충돌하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이를 제거하였습니다. 또한 이 함선은 조종사들이 항공모함에 접근하는 것을 돕기 위해 거울 착륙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으며 이는 그들이 갑판으로 가는 올바른 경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착륙 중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무기와 연료에 유용한 부하를 가진 새로운 무거운 제트기의 이착륙을 돕기 위해 증기 고양이가 통합되었습니다. 따라서 포레스탈은 1950년대 후반의 해군 기술의 최전선에 있었고 냉전이 두 번째 10년을 맞이하면서 소련과의 긴장이 증가함에 따라 이 함선은 현대 미국 해군의 군사력을 보여주기 위해 전 세계를 여러 번 순회하였습니다. 1960년대 초 맥도넬 더글라스 F-4B 팬텀 I와 같은 강력한 전투기들이 추가되면서 포레스탈의 전력이 크게 증강되었다. 항공모함의 다양성을 진정으로 보여주기 위해 미국 해군은 또한 록히드 C-130 헤라클레스를 그 데크에 착륙시키는 것을 시험했습니다. 이 시험들은 수송기가 일반적으로 항공모함의 비행기를 멈추는 방어 와이어를 잡을 수 있는 테일후크가 없었기 때문에 더욱 화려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능력은 공연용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세계 무대에서 미국의 군사력을 행사하고 공산주의 확산을 막기 위한 것이었다. 그 목적을 위해 1964년에는 포레스탈이 브라더 샘 작전에 브라질의 군사 쿠데타를 지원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목표는 미국이 그의 나라를 또 다른 쿠바로 이끌고 있다고 두려워하는 브라질 대통령을 권력에서 물러나게 하고 그를 친미 군사 독재 정권으로 대체하는 것이었습니다. 포레스탈이 단 한 대의 항공기도 발진시키지 않고 작전은 성공했으며 항공모함과 그의 호위함들은 공식적으로 남미 해안에서 훈련 연습의 일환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1967년에 항공모함이 버지니아주 노퍽에 위치한 기지에서 출발하여 베트남 해안의 통킨만으로 향한다는 것이 발표되었습니다. 승선한 사람 중에는 30세의 해군 비행사 중령인 존 매케인이 있었는데 그는 A-42 스카이호크를 조종하도록 배정받았고 그와 함께한 비행사들은 북베트남에 대한 지속적인 폭격 캠페인인 롤링 썬더 작전에 참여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항공모함이 정착지에 도착하자 곧바로 항공단의 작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곧 전투항공모함 작전의 격렬한 성격이 승선한 모든 사람들에게 느껴졌습니다. 이 바쁜 시기 동안 사고가 발생할 위험성은 1967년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먹었는데 그해 전년인 1966년 10월 26일에는 항공모함 United States Ship 오리스카니가 전투작전 중에 끔찍한 화재를 겪었기 때문입니다. 이 화재는 선원이 우연히 마그네슘 플레어를 점화한 결과였습니다. 그는 공황에 빠져 플레어를 바다에 던지지 않고 사물함에 넣어 더 많은 플레어가 점화되었다. 결과적으로 발생한 화재로 44명의 선원이 사망하고 배는 수리를 위해 미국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1967년 7월 29일 아침은 이전 네 날과 같이 데크에서의 고속 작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북베트남에 대한 격렬한 일련의 공격의 다섯 번째 날이었고 그 아침에 두 번째로 진행되었을 때 중령 맥케인은 그의 A4E에 묶여 있었는데 이것은 항공모함의 후방 갑판의 좌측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A4 조종사인 중령 프레드 D 화이트가 있었고 반대편에는 항공모함의 섬 구조물 뒤에 갑판에는 7대의 F-CBS와 2대의 북미 AOC 비질란테 정찰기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뒤쪽에 F4B에 묶여있는 조종사는 중령 제임스 E 방거트와 그의 무기 장교인 11번 전투 비행대의 소위 로렌스 E 맥케이였습니다. 그들의 팬텀의 코는 맥케인과 화이트의 스카이호크 방향을 향하고 있었고 그들이 항공기를 배의 전기력에서 그들의 기내 전력으로 분리시킨 시간은 대략 1051시였습니다. 그 순간 전력 과부하가 발생하여 항공기 시스템을 통해 전달되어 팬텀의 무기 중 하나인 12.7cm 마크 32 준위 로켓이 발사되게 만들었습니다. 로켓은 비행 갑판을 가로질러 달려가면서 불운한 선원을 잡아끌고 팔을 찢어놓은 후 반대편에 주차된 스카이호크 중 하나를 맞췄습니다. 공식 보고서에는 무기가 화이트의 스카이호크를 맞췄다고 나와 있지만 존 맥케인의 자서전에서는 그의 항공기가 맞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쨌든 결과는 같았습니다. 세윤이가 스카이호크의 볼록한 외부 연료 탱크 중 하나를 찢어냈고 이 탱크는 JP5 항공연료로 가득 차 있어 갑판 전체에 흘러 넘쳤습니다. 준위의 안전장치 때문에 충돌 시에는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로켓 모터가 연료를 점화시켜 갑판을 가로질러 굴러가는 화염구를 만들었고 주차되어 있고 완전히 연료를 채운 상태로 폭탄이 장착된 스카이호크를 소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맥케인은 스카이호크 안전벨트를 메고 화염구가 갑판을 가로질러 굴러가며 불길의 벽을 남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날 아침의 임무가 시작되기도 전에 끝났다는 것을 깨닫자 그는 즉시 A4EO의 프렛 휘트니 J52 엔진을 끄고 안전벨트를 풀기 시작했고 캐노피를 열고 화재가 그의 비행기를 소비하기 전에 조종석에서 기어나왔습니다. 전방 선체를 따라 달린 연료주입 프로브에 발을 디디고 코앞 몇 피트를 튀어나옵니다. 그는 탈출하기 위해 덱 위로 10피트를 뛰어내리기 전까지 가능한 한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불타는 연료 불행히도 그가 착륙할 때 불길이 그의 비행복을 붙잡았고 그는 격렬하게 불을 끄려고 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생각은 배의 소방팀이 행동에 나서는 동안 안전한 곳으로 도망치는 것이었지만 그런 다음 그는 확실히 부상을 입은 동료 파일럿이 불길에서 휘청거리며 걸어가는 것을 보았으므로 그는 그를 돕기 위해 갔습니다. 그들이 항공모함의 섬으로 도망가기 전에 먼저 다른 A4 파일럿들도 그들의 항공기가 불길에 의해 소비되기 전에 불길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분주했습니다. 중위 준비급 돔 베인워스는 스카이호크에서 뛰어내리다 무릎을 다쳤고 도망치려 시도하며 절뚝거리며 떠났다. 중위 준비급 위프 윌슨은 항공기에서 탈출하기 전 항공기가 덱에 고정되지 않고 브레이크로만 제자리에 있었다는 사실을 소방팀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항공기가 옆이나 주차된 팬텀 쪽으로 굴러갈 실제 위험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일부 스카이호크 조종사들은 그런 행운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중위 데이비 돌라히데는 나중에 그가 불에서 탈출한 후 그가 돌아보니 불길이 항공기를 집어삼키는 동안 조종석에 갇힌 조종사의 끔찍한 모습을 보았다고 회상했습니다. 매우 빠르게 선박 전체에서 알람이 울려 퍼져 비행 갑판에 불이 났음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항공모함의 갑판 아래 생활에 제한된 세계에서는 많은 선원들이 이것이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공습에 계획된 발사 도중에 왜 연습이 진행되는지에 대해 당황했습니다. 그들이 비행 갑판에 도달했을 때만 진짜임을 깨닫고 그들이 보고 있는 대혼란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소방팀이 불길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항공모함의 에어보스인 데이비드 비 램바 사령관으로부터 불에서 보호하기 위해 손상되지 않은 항공기를 가능한 한 앞으로 이동시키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폼과 물이 불에 뿌려지면서 무기 전문가들은 타고 있는 스카이호크 아래에 장전된 폭탄이 불길로 인해 폭발하기 전에 불을 끄는 것이 이제 시간과의 경주임을 알았습니다. 그들이 알기론 케이싱이 녹아서 불길이 폭발성 핵심에 도달하는데 대략 10분이 걸릴 것이다. 제럴드 W. 페리어 소장이 8번 피해 통제팀을 지휘하고 보호복을 입었을 때 그는 타고 있는 스카이호크에서 1000파운드 폭탄이 떨어져서 타고 있는 항공 연료 웅덩이에 정확히 떨어지는 것을 관찰했고, 그래서 그들은 즉시 그것을 화재를 억제하는 화학물질인 퍼플 K로 뿌리기 시작했지만 그것은 헛된 일이었습니다. 로켓이 주차된 항공기를 맞은 후 1분 36초 후 폭탄의 케이싱이 깨어져서 불이 폭발물에 도달하게 되었고 이는 곧 폭발했습니다. 페리어를 포함한 35명의 사람들이 폭발로 사망하고 포레스톨의 후방 갑판이 물 위에 불타는 지옥이 되면서 27명이 더 다쳤습니다. 폭탄의 폭발은 화이트와 맥케인의 항공기가 남은 것을 파괴하고 갑판에 구멍을 뚫어서 불이 아래의 항공기 창고로 스며들게 했고 수십 대의 항공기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폭발은 열과 불길 아래에서 연속적으로 폭탄이 터지는 시작을 알렸고 소방팀은 거의 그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5분 이내에 1000파운드의 폭탄 대부분을 포함한 9개의 폭탄이 빠르게 연속해서 폭발하여 맞은편의 스카이호크와 팬텀을 파괴했습니다.
폭발로 비행 갑판에 큰 구멍이 났고 한 폭탄은 알람이 울릴 때 잠자던 50명 이상의 선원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밤 근무를 마친 직후였습니다. 더 많은 폭발을 우려하여 갑판에 있는 가능한 한 많은 무기를 빠르게 제거하고 바다로 던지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폭탄, 로켓, 유도 미사일이 항공기에서 제거되어 바다로 던져졌습니다. 때로는 폭탄이 갑판에서 굴러 떨어지기도 했다. JP 5 연료가 불을 지피는데 비행 갑판의 불을 통제하는데 거의 1시간이 걸리고 완전히 끄는데 추가로 30분이 더 걸렸습니다. 그러나 갑판 아래에서는 여러 작은 불이 계속 타고 있었고 마지막 불이 발견되고 끄는 데는 거의 하루가 걸렸습니다. 불이 꺼지자 포레스탈의 승무원들은 피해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다. 20대의 비행기가 파괴되고 비행 갑판은 사용 불가능해졌다. 더욱이 134명의 선원과 공군이 사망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부상하거나 심하게 화상을 입어 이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항공모함에서의 최악의 인명피해였습니다. 그 배는 필리핀의 수빅베이로 힘겹게 이동하여 임시 수리를 받은 후 버지니아 주 노퍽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해에 복무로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포레스탈은 다시는 베트남에 가지 않았습니다. 조사위원회는 주니 로켓이 의도하지 않게 발사된 원인이 실수로 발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계된 안전핀이 강풍 또는 전투용 항공기를 준비하는 활동 중에 떨어져 나갔기 때문이라고 결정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로켓 발사기와 팬텀 아래의 필론에서 발견된 두 가지 다른 정의 결함이 사건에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놀랍게도 1년 반 이상 후에 또 다른 주니 로켓이 미국의 또 다른 초대형 항공모함에 심각한 피해를 입혔는데 이번에는 핵추진 United States Ship 엔터프라이즈였습니다. 1969년 1월 14일 하와이 해역을 항해하던 중 엔터프라이즈는 실제 주니 로켓을 장착한 항공기를 발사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는데 제트 엔진을 가열하기 위해 사용되는 트랙터 모바일 난방 장치인 MD-SAM A Huffer Unit의 배기가 F-4 팬텀2의 날개 아래에 있는 주니 로켓을 점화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 발생한 폭발과 화재는 약 227kg 폭탄이 폭발하기 전에 3개의 주니 로켓을 더 점화시켰고 이는 숲의 불과 무서운 대로 반영되었으며 1966년의 오라카니 화재와 함께 해군의 안전기록과 절차에 대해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였습니다. 불행히도 포레스터에게는 1967년 화재가 배에 불이 붙는 마지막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1978년 4월 8일 스팀이 주변의 단열재를 점화한 것으로 보이는 기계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이 경우에는 선원들이 빠르게 불을 끄고 피해를 제한하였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4월 11일에 또 다른 화재가 발생했는데 이번에는 그녀의 스팀 카타풀트 중 하나에서였고 이는 창고에서 발생한 두 번째 화재와 함께였습니다. 다시 한번 선원들은 전문적으로 대응하여 시간 내에 최소한의 피해로 화재를 통제했지만 1989년에 또 다른 화재가 250만 달러의 피해를 입혔고 이 모든 사건들은 항공모함의 United States Ship Forest Fire 또는 United States Ship Zippo라는 부적절한 별명을 주게 되었습니다. 후자는 인기 있는 담배 라이터 브랜드를 참조한 것입니다. 이런 사건들을 제외하고 포레스탈은 성공적인 세계 여행 경력을 가지게 되었지만 1991년 사막의 폭풍 작전에 참여하는 것을 간신히 놓치게 되었고 1993년 9월 11일에 해체되었습니다. 이 배를 박물관으로 만들려는 노력이 있었지만 이는 무산되었고 이 배는 2015년에 폐기되었습니다. 중령 존 매케인에 대해서는 그는 포레스탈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대신 자발적으로 United States Ship 오리스카니로 이동하여 전투작전을 계속했습니다. 화재로부터 단 3달 후 그의 스카이호크는 격추되었고 그는 북베트남에게 포로로 잡혔습니다. 그가 석방되기까지 5년이 걸렸고 그 후에는 미국 정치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는 2008년 미국 대통령이 되는데 아주 좁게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United States Ship 포레스탈 화재의 비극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반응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지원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